내가 이제 하던 업종을 변동을 하던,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하지 않은 업종에서 다시 다시 한다던가, 어?
업종에 음. 아, 네네네.
그런 경우가 있죠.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네. 선생님, 오늘은 또 저희가 이제 시간이 벌써 흘러서 신년운세를 다룰 시간이 왔어요.
네네.
네네. 그래서 오늘 신년운세를 다뤄볼 건데, 오늘 가장 첫 번째 주인공분들은 바로 닭띠분들입니다.
네.
자, 닭띠분들 내년 신년운세 한번 자세히 알아볼 건데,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올해는 좀 어떻게 지내오셨던 분들 많고 어떤 성격, 성향 가지고 살아가시는 분들 많았을까요?
네네네. 네. 네. 이 닭띠분들은 이렇게 보면 개방적인 데다가 성품이 되게 고다. 닭띠분들이. 그리고 부지런한 성격이고 욕심이 없는 성향들이 닭띠들이 많지. 예? 그리고 고집이 좀 세고, 어, 고집 센 분들이 좀 많이 있을 거야. 고집이 세다는 거는 자기 주관, 예? 자기 생각이 좀 뚜렷한 부분들이 많고, 항상 닭띠들이 이렇게 보면 좀 성실하지. 성실한 사람들이 좀 많은 편이에요.
음, 네네네네.
음? 음. 그리고 음, 자존심도 강하고, 또 어떤 성향이 있냐면 자기보다도 윗사람을 잘 섬긴다던가 아니면 아랫사람을 좀 잘 챙긴다던가 이렇게 자기보다도 주위 사람들을 잘 챙기는 성향들이 좀 많이 있어요.
음, 네네. 음, 음. 아, 네네.
음.
그럼 어떻게 보면 인간관계에서 되게 인기 많으신 분들이 많겠네요.
그러니까 자, 그러니까 내성적이면서도 인기가 이제 남을 좀 배려하는 게 속이 깊지, 닭띠들이.
음, 음, 네네네네. 음, 약간 뒤에서 이렇게 챙겨주기도 하시고.
그럼요, 그럼요.
음, 알겠습니다.
음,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우리 닭띠분들 되게 멋있으신 분들 많은 것 같은데, 선생님 보실 때 그럼 올해 닭띠분들 뭐 금전이라든지 좀 인간관계 쪽에서는 좀 어떻게 흘러오셨던 분들 많을까요?
음, 음. 어, 금전은 올해가 좀 괜찮을 거예요. 어, 올해 이렇게 하, 저 상, 하반기, 하반기부터는 괜찮았을 거야.
음,
어? 그래, 예, 사- 하반기에는 좀 괜찮았지만 상반기에, 보- 상반기에서는 조금 가다막히는 경우가 있을 수도 있어요.
아, 상반기엔 조금 힘들으셨어도요. 네네.
어, 닭띠들이.
음, 네네네네.
어, 그리고 오, 저기 올해는 이동 변동보다도 내년에 이동 변동이 더 좋고, 어, 올해는 그냥 있는 거 잘, 에, 하던 뭐 업종이나, 어?
음, 네네네.
뭐 만약에 가게나 영업이나 그런 거 있을 때는 그냥 하시는 게 좋고, 음,
음, 네네네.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올해는 최대한 좀 본인들 거를 지켜야 되는 그런 한 해였겠네요.
그럼요.
아, 알겠습니다.
네네네. 음.
그럼 인간관계에서도 조금 원만하게 흘러갔을까요, 올해?
원래 성격이 닭띠들이 자기 속을 잘 안 보이면서 남을 잘 챙기는 성향이 있어요.
네네네.
어?
음, 네네네.
그러니까 어, 잘 넘어가겠지. 그러니까 좀 내성적인 사람들이 조금 있지.
음,
완전히 내성적이지는 않지만 좀 소심한 성격에 있는 사람들이 좀 많이 있지, 닭띠들이.
아, 네네. 음, 그러면 선생님 보실 때 닭띠분들은 좀 진짜 고민거리가 있더라도 잘 털어놓지 않는 스타일이신가요?
음, 음. 그럼, 그럼, 그럼.
아, 음, 그럼 혼자 그냥 속앓이 하시는 분들이 많이 있으셨겠네요.
자존심이 되게 강해, 닭띠들이. 보면은, 대체로. 그렇지. 자존심이 강하기 때문에 내가 상황이 어렵거나 내가 만약에 돈이 필요하던가 내가 어려워도 닭띠들은 쉽게 이렇게 얘기를 못하고 그걸 내가 해결하려고 하는 성향들이 좀 많이 있지.
음, 음,
음,
음, 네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선생님, 그러면 우리 닭띠분들 내년 신년 운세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내년에 우리 닭띠분들 신년 운세 좀 어떻게 보이실까요?
네. 네, 네. 어, 올해보다는 내년은 좀 신중하게 예, 생각을 잘 하면서 저기 지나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내년에는 어떻게 됐든 구설도 있을 것이고, 어?
음, 네네네.
내가 말을 잘못해서 시비도 있을 것이고, 간제도 있을 거니까 그걸 잘 슬기롭게, 슬기롭게 넘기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네네네. 음, 아, 내년에는 그럼 좀 인간관계에서 조금 트러블이 있을 수도 있나요?
내 인간관계에서 좀 조심해야 될 것 같아. 예, 내가 이제 잘 아는 주위 사람들이나 관계를 좀 잘해야지 말을 잘못하던가 이러면 시비가 올 수도 있고 구설이 올 수도 있어요.
음,
그래, 그러니까 좀 조심을 해야 되겠지.
음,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러면 우리 닭띠분들 신년으로 넘어갔을 때 좋은 운기도 마찬가지로 좀 들어오실 것 같아요.
네. 네.
좀 괜찮아 보이는 운기가 있다면 어떤 쪽 운기가 있을까요?
아, 괜찮은, 이동 변동은 괜찮아요. 어, 이동을 한다던가 변동을 한다는 거는 괜찮아.
음, 네네.
그렇다고 해서 괜찮다고 해서 막 생각 없이 막 벌리지는 말고, 어, 내가 신중하게 결정을 좀 잘 해서 이동 변동은 괜찮으니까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좀 이동 변동이라는 게 뭐 이사라든지 아니면 업종의 변, 음,
음, 내가 이제 하던 업종을 변동을 하던가 한다든가 아니면 내가 하지 않은 업종에서 다시 다시 한다던가, 어?
아, 네네네.
그런 경우가 있죠.
아, 알겠습니다.
음,
그러면 어떻게 보면 이제 해가 바뀌면은 사람들이 제일 많이 좀 고민하는 게, 아, 좀 새로운 거 도전해볼까?
음, 음.
아, 뭐, 이거 원래 하려고 그랬는데 한번 해볼까? 이런 고민들 많이 하잖아요. 그럼 닭띠분들은 한번 해봐도 괜찮은 건가요?
어, 해봐도 괜찮아요.
새해에는?
근데 그 대신 저- 신중하게, 그리고 그 했던 사람들한테 조언을 좀 잘 받아서 신중하게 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음, 아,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러면 닭띠분들 어떻게 보면은 이제 새해에는 인간관계 구설 쪽만 좀 조심하시면 나머지는 좀, 음, 관제 쪽이요.
음, 간제도 있어요. 음, 간제도 있으니까 그런 쪽으로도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아.
네네네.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러면 우리 닭띠분들 선생님이 또 아까 초반에 말씀해 주셨던 게 초년, 중년, 말년의 운도 이렇게 봐주실 수 있다고 하셨었는데 그것도 한번 부탁드려 볼게요, 선생님.
네네네. 네네. 네, 이렇게 보면 어, 음, 닭띠분들이 초년에는 좀 안 좋을 수가 있어. 어?
음, 네네네.
좀 초년에는 좀 힘들 수 있는데 중년으로 들어서는 사업이 번창하고 어?
네네네.
내가 하던 일이 잘 돼갖고 그게 마무리가 잘 될 수도 있어요.
음, 네네네.
어, 말년으로 가서는 어, 좋지.
음, 음, 네네네.
말년에는 되게 좋아. 어, 말, 말, 저기 닭띠들이 말년에는 운세가 되게 좋아.
아.
근심 걱정 없이 살 수 있어요. 음.
음. 아, 그럼 닭띠분들은 좀 초년, 중년은 좀 고생하셨던 분들이 있더라도 말년으로 갈수록 운기가 되게 피시는 스- 케이스시네요.
그럼요. 네, 네, 네.
음,
그리고 이제 재주들이 좀 있어갖고 사업하면은 잘해.
음,
머리들이 좀 똑똑한 사람들이 좀 많이 있어. 닭띠들이.
음, 네네네.
음.
어, 알겠습니다. 그럼 닭띠분들 뭐 지금 어느 정도 나이가 있으신 분들은 이제 걱정하실 거 없겠네요. 내년부터는.
그럼요.
예.
걱정할 거 없어요.
음, 알겠습니다, 선생님.
음.
그래서 오늘 이렇게 닭띠분들 신년운세도 이야기를 나눠보았는데 닭띠분들 어떻게 보면 올해 힘드셨던 것만큼 내년에는 당연히 조심해야 될 부분들은 조심하시면서 이제 좋은 운기는 잡고 대박 나시면 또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럼요.
알겠습니다.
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닭띠분들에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영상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닭띠분들 올해 고생 많으셨고요. 내년에는 화이팅 하는 거로 하죠.
알겠습니다, 선생님. 오늘 말씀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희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